맞다. 나가요. 어서.
나는 언제 봐도 깜찍하구나.
어? 누군데 날 알고 있지?
어떠니? 너희 보이프렌드. 응. 왜?
어, 그, 그, 그게요.
그래. 나와서 한 일 년 자활하다가 식을 올리자는 게. 음, 누가 그러든.
전혀 모르고 있어요.
너 혹시 내 얘기 고해 바친 거 아니니?
아, 아, 아니에요. 아, 그건 좀 어렵다고요. 아, 네.
뭐 때가 되면 공표될 일 굳이 감출 필요는 없다만 상대는 미망인, 주위 공론도 많을 게 아니니. 난 수다스러운 주위의 입들이 그 여자의 마음을 상하게 할까봐 그게 겁난다.
그랬군요.
아, 아버님 덕분이야. 그래서 그 의놈격 맞지?
알았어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그렇지. <laughs> 뭐 대학 연구실 현미경만 들여다보고 살아온 노총각의 첫사랑이다. 너무 비난말하다.
그럼 됐어요. 저희 레오한테 다 맡겨주세요.
이 점만은 분명히 해둔다. 내가 그 여자를 사랑한 건 처녀 때부터였지만 그 여자가 비로소 내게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건 작년부터였어. 알겠니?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어, 잔치 좋아하는 워낙 잘생기셨어. 뭐, 난 더 큰 상품하고 맞바꿀 용의도 있어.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